말아와. 가자. 어? 마리 가자. 어, 대빵이도. 가. 빨리 가자. 다 올라가. 빨리 가자. 그거 들어놓으면 어떡해. 엄마 간다. 빨리 와. 빨리 빨리. 가자 가자. 뛰가. 또 저 아도 와 있다. 빨리. 대빵이 빨리 가. 얼른 가. 가자. 저 애들 다 오고 있어. 빨리 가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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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빨리 가라. 빨리 빨리 가자. 애들이 자다가 다 나와가지고. 응? 다 나왔나? 가자. 너희들도 왔고. 응? 응, 가자 가자 가자. 빨리 가. 응, 옳지 옳지 다 가. 엄마 나중에 또 맘마 줄게. 가자. 간식 먹어야지. 얼른 가. 다 올라가. 가자 가자. 응, 응. 올라가. 탕이도 가고. 응? 점이도 있고 예삐도 있고 탕이 다 있네. 다 있어. 응? 다 있는 거야.